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29일 월요일 오후 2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주말에도요, 제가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겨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수익 잘 챙기셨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이야기들 해드릴 거예요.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4월 26일에 금요일인데요. 이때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1600원 부근에 니어 프로토콜 추천드렸습니다. 이틀 뒤에 니어 프로토콜 제가 직접 잡아드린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실시간 타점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졸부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 그리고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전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요 며칠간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떨어지면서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지난주 금요일날에도 말씀드렸죠. 현 시장에 맞는 종목 가지고 오겠다고. 자, 오늘 우리가 들어가야 될 종목은요, 바로 온톨로지. 자, 요때 4월 19일에 parallel 채널 중단부에서 추천드렸었고 이 상단부까지 해서 약 50% 단기 수익 떠먹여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번에도요 수익 만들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온톨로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는 필히 해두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온톨로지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지난 19일에 말씀드렸다시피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 여전히 똑같은 관점으로 볼 거예요. 자, 이 상승 parallel 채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자면 채널 하단부에서 매수하고 중단부 상단부에서 매도하고 다시 떨어졌을 때 매수하고 상단부에서 매도하면서 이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손익비를 계속적으로 올릴 수 있는 좋은 전략이에요. 자, 이번에도요 굉장히 유의미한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말씀드릴 거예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부터 지속적인 어떤 조정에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제가 가짜 하락이라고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그런데 지난주 파란색 요 음봉 캔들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많은 매도 거래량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굉장히 건강한 가격 조정으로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이 채널의 고점 이상으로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면서 차익 실현된 물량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거래량이 소화가 되면 이렇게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거예요. 잘 기억해 두세요. 그 이후에 이렇게 중기 이평선 노란 색깔 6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채널 중단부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다시금 매수 거래량이 이렇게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가격을 한 번 더 채널 상단부까지 올려줄 수 있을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단서예요. 굉장히 좋은. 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5천억 원이 되지 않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쌓여있던 이전 거래량들 전부 소화하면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까지 돌 경우에는요, 이전과 같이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적인 수익 노려볼 수 있게 되고, 이 채널 상단부 다시 한번 돌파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 고점을 넘는 상승은 웬만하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제는 이 750원 고점을 넘게 되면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최종적으로 1,500원대까지는 충분히 계속적으로 열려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이전에 제가 요때 추천드렸을 때 못 잡으신 분들, 50% 수익 놓치신 분들은요, 오늘이라도 지금이라도 꼭 잡으셔서 다시 한번 30%가 넘는 수익률 챙겨가시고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160% 넘는 수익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말 좋은 마지막 매수 적기 코인이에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영상은요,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갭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섣부르게 투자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셔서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무료로 온톨로지에 대한 저의 움직임 여러분들께서 꼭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온톨로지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